고맙습니다.
소풍이랑 그럼 옥자는 사이퍼즈로 만났으니깐 10년인가요?
감사합니다. 깸년? 사이퍼즈로 만났다. 우리가 제일 처음 만났던 건 사이퍼즈는 아니었어. 코스프레였지. <laughs> 덕연입니다. 덕연으로 만났죠. 세상에 덕연도 되게 끈끈하다. 여러분들도 잘 아셔야 돼요. 덕연이라는 게 생각보다 되게 끈끈해. 내가 학교 다니면서 뭐 대학을 가면서 일을 같이 하면서 만났던 인연들이랑은 되게 쉽게 멀어져요. 근데 이게 덕연은 같은 취미를 공유하고 관심사가 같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끈끈해. 엄청 끈끈해 진짜. 그것만으로도. 내가 코스프레를 하면서 알고 지낸 언니가 있는데 내가 그 언니를 지금 거의 7년 정도? 덕질이라는 하나의 그런 게 없으면 솔직히 말해서 진짜 완전히 다른 사람이야. 완전히 다른 사람이거든? 근데 이게 그 덕질이라는 하나만으로 이어져서 진짜 유대감이 오져. 유대감이 오져요. 그리고 뭐 코스프레 행사한다 이러면은 같이 갈래? 이렇게 해서 같이 자연스럽게 갈 수 있게 되고 이렇게 덕질이라는 교집합이 진짜 끈끈해. 정말로. 얼마까지 땡겨주기 가능하냐고. 죄송하지만 우정을 그렇게 돈으로 판단하려 하지 마세요. <laughs> 얼마까지 땡겨주기 가능이야. 그런 정을 머니로다가 그렇게 환산하려 하지 마. 아니 내가 말했잖아. 아니 뭐 사장님이 돈 빌려달라 한다면 한 달 밥값 빼고 다 줄 수 있어. 통장에 있는 돈. 물론 지금 밥값밖에 없지만. 하와와. 물론 내가 돈이 있다면 한 달 밥값 빼고 다 줄 수 있어. 물론 지금 돈이 없어. <laughs> 근데 여튼 돈이 있다면, 돈이 있다면. 아니 그럼 말해봐. 아니 너네는 그럼 나한테 얼마까지 땡겨줄 수 있는데? 내 예전에도 물어봤던 것 같은데 님들 약간 얼버무렸던 것 같은데 님들은 나한테 돈 얼마까지 땡겨줄 수 있는데? 그때도 님들 막 킥킥킥킥 하면서 약간 얼버무렸었는데 내가 님들 갑자기 방송 딱 님들 부탁 하나만 합시다. 돈 좀 빌려주십시오. 이러면 얼마까지 가능한데? 아, 1,000만 원 가능? 아, <laughs> 라면 물론. 아니야, 잠깐. 아까, 아니, 내가 얼마까지 빌려줄 수 있는데 이랬는데, 아, 갑자기 누가, 아, 라면 물 넘친다. 이래, 씨. 싫으면 싫다고 해! 라면 물 넘친다. 없으면 없다고, 싫으면 싫다고 해. 핑계를 쓰고 되네, 라면 물. 아, 너무 웃겨. 아, 개웃겨서 봐준다. 개웃겨서 봐드립니다. <laughs> 진짜 개웃기네. 아, 개웃겨서 봐드립니다.